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멕시코를 섬기고 있는 에스더권 선교사입니다. 오늘 10분 영성훈련 메시지에서는요, 마귀가 미친 듯이 죽일 듯이 삼키려 하는 사람들의 네 가지 유형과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이 말씀 한번 먼저 읽고 또 이 영성훈련 메시지 나누고 싶은 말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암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에서 가장 강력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요, 근신하라 깨어라. 대적 마귀가 어떻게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면서 이렇게 꽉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영성훈련 10분 메시지에서는요, 악한 영들이 마귀가 미친 듯이 삼키려고 하는 사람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왜 삼키려고 할까요? 사람에 대한 엄청난 분노를 마귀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성경에 보면요, 악한 영들이 그 사람 안에서 역사할 때 그 사람을 완전히 망가뜨린다는 거예요. 뭐 거라사 광인 안에 악한 영이 들어갔을 때 그 거라사 광인을 완전 삼켜버려서 장악을 해버려서 결국은 그 사람이 살아갈 수 없는 지경까지 만드는 것. 그래서 완전히 삼켜버리는 거죠. 또 어려서부터 귀신 들린 마가복음 9장에 나오는 어린아이도 어려서부터 마귀에게 삼킴을 당하고 마귀에게 장악에 당해서 결국 여러 가지 고통과 질병과 또 살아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회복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마귀는 엄청난 분노가 있을진데 사람을 향한 분노고요. 또 하나님의 작품인 사람을 훼방하고 망가뜨리기 위한 분노가 있어요. 그래서 온전한 사람, 또 경건한 사람, 거룩한 사람을 바라볼 때 저것들을 그냥 찢어 죽여야지, 이런 엄청난 분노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호시탐탐 노리는 마귀를 인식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귀가 삼키려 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네 가지 부류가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을 마귀가 막 삼키려 해요. 그걸 삼켜버리려고 해요. 삼켜야만 직성이 풀리고 그래서 막 우리 옆에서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저는요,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묵상해 볼 때 욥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욥에게 마귀가 막 미친 듯이 달려들어서 그 엄청난 하나님의 온전한 작품, 의인이라 칭하는 그 욥을 물어뜯어서 그 욥이 의인이 아니라 마귀가 공격할 때 다 무너져 버려서 하나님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놓기 위해서 참소하고 삼켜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에 마귀가 그렇듯 그 미친 듯이 달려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에 그 마귀가 미친 듯이 삼켜버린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마귀가 어찌할 바 모르고 공격하여도 삼킬 수가 없기 때문에 떠나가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너를 보고 기뻐하노라. 참으로 착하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착하고 충성된 내 딸아 라고 칭찬해 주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마귀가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욥과 같은 그 인생을, 의인의 삶을 사는 그 자를 향하여 막 삼킬 듯이 물어뜯어서 또 곤욕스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도 욥처럼 하나님을 바라볼 때 원수는 어떻게 할 수 없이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귀가 막 삼키려고 하는 그런 유형의 사람은요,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삼키려 합니다. 또한 사명을 감당하고자 준비하고 있을 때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삼키려고 물어뜯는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성경의 인물 가운데 누가 있을까요? 바로 베드로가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서 훈련을 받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을진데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다가 베드로를 찾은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 있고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닭이 울기 전에 마귀가 너를 밀가부르듯 공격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면, 감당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드로와 같이 알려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위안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막 사명을 감당해 사람 나라 확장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들, 그리고 사명 감당하고 있는 놀라운 축복의 종들에게 마귀가 막 미친 듯이 달려들어서 그냥 삼켜버려서 아예 흔적조차 남기지 않으려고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미리 알려주시고 함께 하시고 결국 그 모든 시험과 고통을 이겨내게 하신 후에 더 갑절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기뻐하시고 사명을 감당하고 준비하고 있을 때 마귀가 공격하는 것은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말씀하시고 지켜주시고 결국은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내가 이러한 상황 속에 있을 때 공격을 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야, 하나님이 마귀를 통해서 악한 영들을 통해서 내 믿음을 시험하겠구나. 내가 이 시험에 반드시 통과하여서 기뻐하는 자로 서야겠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또 다른 유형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이제 삼켜버리고 싶은 사람이 있을진데 세 번째 부류는요, 죄의 틈새가 있는 거예요. 죄의 틈새. 누가 있을까요? 죄의 틈새를 가진 사람이 성경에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는 그는 원래 도둑이라. 그래서 이 죄의 틈새가 있었던 거예요. 공금을 또 횡령하고 헌금을 또 가로채고, 그래 자기 유익을 위해 쓰고, 이런 죄의 통로를 가진 사람은요, 마귀가 삼키는 게 너무 쉬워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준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요, 물론 욥처럼 또 베드로처럼 때로는 낭망하고 실족하기도 하겠지만 반드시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서 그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의 틈새가 있는 가룟 유다 같은 자들은 그냥 삼켜버리면 그 삼킴 속에서 쉽게 헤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자가 그냥 이렇게, 그렇죠. 다니엘을 물으려고 할 때 막 앙 하고 물으려고 할 때 다니엘이 그 상황 속에서도 정말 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달려들지라도 예배하고 기도하고 했을 때 그 입이 쫙 벌어지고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던 것처럼 악한 영이 그러할진데, 이제 가룟 유다처럼 죄의 틈새가 있는 사람들은 그냥 입을 쫙 벌리고 있을 때 그냥 어찌할 바 없이 꽉 먹혀버리는 거예요. 그럼 꽉 먹혀버리면 이 상황에서 누가 다른 사람이 빼주지 않으면 자기 스스로 그 우는 사자, 배고파서 우는 사자한테 꽉 먹혀버리면 그 다음에 자기가 이렇게 그 안에서 헤어나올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처럼 스스로 정죄함으로 또 자살해버리기도 하고 정말 이렇게 헤어나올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호시탐탐 마귀가 삼킬 자를 찾는데 그 가운데 내가 죄의 틈새가 있는지 이런 것을 유심히 분별하고 경계하여서 마귀가 삼키는 그 사람이 되지 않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요, 죄의 통로가 있는 사람. 틈새하고 통로는 뭐냐면 틈새는 이미 벌어진 거예요. 이미 죄를 진 거예요. 가룟 유다처럼. 근데 사울왕은 죄의 통로가 있었어요. 어떤 통로였습니까? 교만이라는 통로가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버린 거예요. 통로가 있는 거예요. 그 통로를 통해서 마귀가 사울 왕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또 어떤 통로가 있었습니까? 다윗을 미워하는 마음. 이것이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시기, 질투.
그래, 다윗을 죽이고 싶은 마음. 그리하여 성령이 충만했던 사울왕도 그 죄의 통로, 미움, 시기, 질투, 분노, 교만 이러한 감정적인 통로가 있었기 때문에 그 감정, 마음의 통로를 통해서 역사에서 결국 왕의 자리를 또 내어놓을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에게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마귀가 삼키고자 하는 네 가지 유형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인내하십시오. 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까? 조금만 참으십시오. 그러나 죄의 통로가 있거나 또 그 틈새가 있는다면 이걸 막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어떤 순간에도 우는 사자처럼 이 삼킬 자를 찾아서 헤매고 다니다가 우리와 눈을 딱 마주쳤을 때 내가 너를 삼켜버리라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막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며 마귀를 쫓아내고 할 때 일곱 길로 도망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마귀가 막 삼키려고 막 이렇게 입을 쫙 벌리고 있을 때 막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시사 다니엘 사자굴처럼 입을 쫙 찢어버려서 아무것도 못하도록 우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성훈련 10분 메시지를 통해서 아무리 마귀가 나를 삼킨다 할지라도, 삼키려고 공격한다 할지라도 나는 오직 여호와 앞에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음으로 받으면 나는 나아가리라. 골리앗 앞에서, 그렇죠. 다윗이 외친 것처럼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너에게 다가간다. 그래서 입을 쫙 찢어버리는 놀라운 영권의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레이우세이 아빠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여, 그리하여 어와유와 어떠한 순간에도 마귀가 아바위와 하나님과 나의 관계 안에서 아와유어다 대적하며 아버지여 공격하지 않도록 늘 아워야 하나님 희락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에메이오트 브레킹글라라야라 어버세야 마귀가 삼킬 자를 아워야 찾고 있도다. 내 종아 노아라비마이와 어찌할 때 하나님 아워야 아버로와야 마귀가 삼키고자 하는 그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소웨러리알라바라리알라베레세이야 빠빠 아마로 웨유어 and say you 콜랄라 마귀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냐? 노와라리알라고라고 뭐라 크르세이야 빠빠라고 물으십니다. 소와라디알레비마야 죄니라 노와라리알라바 하나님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것처럼 노르세이 오웨야 너희가 죄와 피 흘기까지 싸워 나갈 때 아바라와야 마귀가 너희를 삼킬 수 없거늘 아와야 그리하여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시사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시며 노와라와야 죄를 떠나게 하는 것이라. 소와라비마이어드브레세야 그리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아워야 너희와 함께 하시며 아워더와야 죄에 민감하게 하고 있는 것인지가 더레킹글랄레야 성령께서 너희 안에서 유와 죄를 가르치시며 아워야 하지 말라 하실 때에 소와야 순종하는 믿음으로 더레야 말미암아 소와야 그것을 의로 여기사 노와라비마이어 더브레킹글랄라 원수가 너희를 공격할 때 하나님께서 합당한 명분으로 와웨야 너희를 지켜줌이라.
노와라리알레벤 마이에세이야 빠빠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와 피 흘리기가 싸울 때 아버지여 그 순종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약속의 말씀 우리가 믿나이다. 소와라비 마이알라 아바라 와유와 제 틈새가 있다면 아마 너무에 그 틈새를 막기를 원합니다. 아바라와야 아바도와야 마귀가 공격하지 않도록 아마 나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사오니 하나님이여 the you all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시라면 레이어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